이번에 만들 쿠키는 쿠키런 킹덤의 왕족 쿠키, 커스터드3세맛 쿠키입니다.
반가워, 나의 백성아. 나는 대단한 왕.
초반에 무료로 얻을 수 있는 힐러 쿠키이기 때문에 아마 쿠키런 킹덤을 해보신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사용해보셨을 것인데요.
커스터드 삼세맛 쿠키 왕의 축복!
레어 등급이지만 성능도 괜찮고 또 귀여워서 에픽 힐러를 뽑기 전까지는 아주 잘 사용할 수 있죠. 그 이상은 안 돼. 먼저 얼굴을 밀도 있게 쌓아주고 몸통도 중앙 라인을 따라 두툼하게 쌓아줍니다. 이제 포켓 오븐에서 구워주어 양면을 매끈하게 만들어줍니다. 비어있는 옆면에 필라멘트를 쏘고 방열부로 둘러서 밀도 있게 채워줍니다. 몸통도 마찬가지로 채워주고요. 이제 다리미툴로 표면을 문질러 매끈하고 정교하게 모양을 다듬어주죠.
나는 대단한 왕.
커스터드3세맛 쿠키는 왕족 혈통 쿠키인데요.
커스터드 3세맛 쿠키. 내 집에 온 걸 환영해.
왕족이라는 것에 굉장히 자부심을 부리는 모습이 참 귀엽습니다.
안녕. 함께 산책하지 않을래?
실제로 바닐라 왕국의 국왕 퓨어바닐라 쿠키의 후손이라고 하니 어쩌면 쿠킹덤 스토리 마지막쯤엔 정말 왕이 될지도 모르겠네요.
아니,
쿠킹덤 메인 스토리의 주요 인물이며 각종 홍보 영상에도 용감한 쿠키와 함께 항상 등장하는 매력적인 친구죠.
More than ready to kick molasses all over Cookie Run Kingdom.
잡소리를 하다 보니 다 만들어졌네요. 네, 정말 다 만들어졌죠? 사실 중간 제작 과정 영상을 날려먹었습니다. 죄송하지만 이번엔 스킵 버튼을 눌렀다고 생각해주세요. 어차피 님들 게임 스토리 볼 때도 스킵 버튼 누르시잖아요. 죄송합니다. 깃뱅맹이 버튼으로 혼내주세요.
이 왕관이랑 지팡이 어때?
커스터드 3세맛 쿠키가 직접 만들었다는 지팡이도 이렇게 만들었고요.
내가 만들었어. <laughs> 대단하지?
앙증맞은 신발도 따로 만들었습니다. 너무 귀엽죠? 자, 이제 컬러링을 해보죠. 컬러링을 하기 위해서 임시 고정핀을 붙여줍니다. 물감을 칠하고 건조시킬 때 공중에 띄어나와야 하기 때문이죠. 채색 집게로 고정하는 방법도 있지만 집게 부분에 흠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한 물감이 칠해지지 않아도 괜찮은 곳에 고정핀을 붙여주는 게 더 좋습니다. 머리카락의 경우는 소가의 머리 쪽에 붙여주는 게 좋은데요. 필라멘트 끝을 라이터로 녹여 고정할 지점에 그대로 붙여주면 됩니다. 이렇게 붙여주면 단단하게 붙어있을 뿐 아니라 떼어낼 때도 그대로 깔끔하게 떨어지죠. 이제 편하게 고정핀을 잡고 컬러링 해주면 됩니다. 지팡이도 칠해주고 이 작은 신발도 안쪽에 고정핀을 붙여주면 편하게 작업할 수 있죠. 바탕색을 먼저 칠해주고 건조시킨 후 세필붓으로 디테일을 칠해줍니다. 지팡이 장식과 왕관의 디테일도 살려줍니다. 흰옷에 김치 국물도 흘려주고요. 얼굴은 머리카락을 끼우고 묽은 임색 물감으로 가늘게 스케치해준 다음 진하게 그려서 마무리해줍니다.
귀엽고 발랄한 커스타드 3세맛 쿠키의 인상이 잘 나왔네요.
나 좀 멋있어졌지?
이제 고정핀을 모두 제거해주고 결합을 해줍니다. 머리통과 머리카락을 붙여 몸통과 합쳐주고 신발도 신기고 지팡이도 쥐어주죠. 아, 스킵하셔서 모르시죠? 손 아래는 자석이 심어져 있고 지팡이 봉은 철사입니다.
뭔진 모르겠지만 더 대단해진 거지? 왕의 축복! 백성들아, 출발하자!
자, 이렇게 퓨어바닐라 쿠키의 후손 커스타드 3세맛 쿠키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laughs> 백성을 위하는 멋진 왕 등장!
중간 과정이 스킵되어 아쉽긴 하지만 부디 귀엽게 봐주세요.
세상에서 제일 멋진 왕이 될 거야.
이번 커스타드 3세맛 쿠키는 규파 챌린지 상품으로 용감한 쿠키, 벨벳케이크맛 쿠키와 함께 수상자분들께 전해질 것입니다. 여러 사정으로 너무 늦게 드리게 됐네요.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우와!
우린 모두 친구지. 함께 모험하자고.
벌써 시간이 이렇게? 멈추지 말고 움직여!
어엿한 왕이 되기 전까진 돌아가지 않을 거야. 왕이니까 내가 앞장설래. 출발하자!
그럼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왕의 축복!